저는 아이들을 가르치는데요. 주로 유아나 초등을 가르치거든요. 근데 아이들을 학습하다 보면 아이들이 숙제나 이런 것들을 할 때 하기 싫어하거나 지쳐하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. 그리고 또 유아들을 이제 가르치다 보면 한 시간 동안 끌고 가기가 좀 많이 어렵거든요. 어떤 동기부여나 목적을 줘야지 아이가 끝까지 한 시간 동안 완수하는 경우가 있는데요. 그러기 위해선 제가 당근이라는 제도를 사용했습니다. 어떤 당근이냐고요? <laughs> 네, 별을 모아서 그 별들이 열 개가 되면은 작고 귀엽고 깜찍한 선물을 주는 거였어요. 처음에 아이들은 그것 때문에 무려 육 세가 세 장의 페이퍼 쓰기도 하고 그래서 깜짝 놀라기도 하고 그랬거든요. 굉장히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서 역시 아이들은 선물이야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점점 아이들은 선물을 사주다 보니까 뭐 한 달에 삼만 원도 넘어가고 막 액수가 점점 커지기도 했을 뿐더러 또 아이들이 물건이 이제 점점 흔해지다 보니까 받자마자 그걸 막 던지거나 망가뜨리거나 이렇게 쌓아두거나 그리고서 막, 어, 찢다가 망가뜨리거나 막 이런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런 거 보면서 이제 아이들이 되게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는구나, 물건들을. 그리고 하나하나 이제 귀하게 사용해야 되는데 예를 들면 스티커를 줬는데 그 예쁜 스티커를 아무데나 막 아무 물건에다 붙이는 거예요. 그것도 다 써버리는 거야, 하루에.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, 저런 방식으로 소비하는 건 좀 바람직하지가 않은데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그리고 제가 물건을 딱 주면 아이들이 감사합니다라고 말한 아이가 한 명도 없었어요. 그래서 그 감사합니다라고 말하면 더 예쁠 텐데 라고 얘기하면 그제서야 감사하거나 아니면 왜 제가 감사하다라고 해야 돼요? 이렇게 말하는 육 학년 아이도 있었어요. 그래서 어? 뭐라고? 그랬더니 아니 제가 애써서 노력해서 그 받은 건데 왜 제가 감사해야 되냐고요. 그래서 제가 너무 당황스럽더라고요. 근데 우리가 미국에 있을 때나 그럴 때 보면은 제일 많이 들은 말이 thank you였거든요. 자기가 돈을 주고 커피를 받았지만 thank you라고 말하고 물건에서 자기가 돈을 내고 먹었지만 항상 thank you라고 말하고 그렇잖아요. 우리도 어디 가서 뭘 받을 때 뭐 항상 감사합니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아이들 중에는 좀 그런 것이 좀 안 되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. 그것이 뭐냐면 어려서부터 감사를 표현하지 않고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아이들한테 당근만을 계속 주다 보면 그런 병폐들이 많이 늘게 될 수 있고 아이들이 물건을 소중히 여기지 않고 흔하다 보니까는 그 물건에 대한 애착도 더 갖지 못하는 경우를 종종 보곤 해요. 근데 제가 가르쳤던 아이들 중에 유일하게 어떤 아이만 물건을 주면은 그 받지 않겠다 하고 거절하는 아이가 있었어요. 근데 그 아이는 제가 만난 아이들 중에 유일한 아이였어요. 모든 아이가 다 선물을 좋아하는데 그 아이만 거부하는 거예요. 근데 그 아이를 보면 항상 소박한 옷차림에 변하지 않는 핀 하나만을 꽂고 있었는데 늘 몽당 연필이랑 몽당 지우개를 사용하는 거였어요. 그래서 제가 너무 예쁘고 그래서 혹시 내가 선물 하나 줘도 될까? 그랬더니 아, 괜찮다는 거예요. 그래서 왜 그렇게 쟤는 싫어하고 거절할까? 그래서 어머님이랑 대화를 나눠보니까 대학교 때까지 쓸 물건이 충분하게 있다는 거예요. 너무 주변에 선물을 많이 줘서 그 쟤는 너무 충분하기 때문에 거절한 것 같다. 그리고 많이 있어도 좋은 게 있어도 항상 다 쓰고 저거를 조그매질 때까지 쓰고 쓰는 것 같다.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너무나 화려하고 물질적인 그런 것들을 추구하는 아이들 속에서 그 소박한 아이는 향기마저 나는 것 같았어요. 그 아이를 만나고 많은 인상적인 느낌을 받고 돌아가는 길에 어떤 아이가 머리는 세 가지 색깔로 물들이고 오픈숄더 티셔츠에 꽉 끼는 레깅스를 입고 희한한 춤을 추면서 걸어가는 초등학생을 봤습니다. 그 모습을 봤을 때 예쁘단 마음이 들진 않더라고요. 네, 그 아이의 그런 물질적인 그런 모습. 요즘 아이들 보면은 너무 화려하고 막 매니큐어도 칠하고 막 어린이용 장난감 뭐 목걸이 귀걸이까지 하고 공주처럼 앉아 있는데 그런 모습이 과연 활동적일까 하면은 그렇진 않잖아요. 근데 외국에 제가 잠깐 있을 때 하버드 대학교를 구경 왔는데 거기 예쁜 여대생이 노란색으로 머리 고무줄로 머리를 묶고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층계에 앉아서 책 읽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거든요. 심지어 저는 운동화에 빵꾸난 걸 신고 걸어가는 여자아이도 본 적이 있어요. 근데 물질을 그렇게 막 낭비하지 않고 검소하게 살고 있는 그들의 모습이 오히려 되게 매력적이다라는 생각이 들었고, 주근깨가 가득한 어떤 아이가 카 워시 이걸 들고 이렇게 서 있는 모습이 노동의 가치를 가리키는 그런 모습이 아닐까 싶어서 되게 긍정적이고 고무적으로 느껴졌습니다. 오늘날 우리 아이들이 감사하지 않고 급히, 급하고 경쟁하고 또 내가 돈 줬으니까 당연히 그런 걸 받아야 되고 이런 것들을 요구하고 이런 것들에 대한 갑질 문화 이런 것들이 어린 시절부터 너무나 많은 당근만 주었던 교육의 폐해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 오늘 아침이었습니다. 오늘 아이들 가르칠 때 많은 고민 되시죠? 제 칼럼도 여러분에게 도움 되시길 바래요.